자, 러너웨이가 에이펙스 준우승에 이어 바로 에이펙을 갔는데요. APAC 중국 대회 2억짜리 총상금 2억 3천인가 뭐 2억 2천인가 그 대회에서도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. MI팀 4강전에서 MI팀 중국 현재 1위인 팀을 꺾고 그때 루나틱하이 서울팀, 루나틱하이가 아니죠, 서울팀과 그때 서울컵에서 붙었던 그 팀, 그 팀과 붙어서 거기다가 본섭 메타에서 4대1로 꺾고 결승전 진출을 했습니다, 형님들.
김호기님 4개 감사합니다.
애들이 에이펙스 결승전 지고 나서 진짜 많이 암울했거든요. 아무래도 3대4로 졌다 보니까 진짜 암울하고, 이제 그 사이에 솔직히 저도 멘탈이 좀 나가서 경기 끝나고 꽃비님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꽃비님한테 여보 이러는데 아, 넌 됐어 이러고 이제 시청 그 우리 선수들 멘탈을 다 챙기셨거든요. 그래서 네, 거기다가 이제 잠도 얼마 못 자고 바로 중국을 가야 되고 또 본섭 적응을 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가게 됐어서 솔직히 많이 우울해했고 진짜 충희도 멘탈이 많이 나갔어요. 그래서 충희는 진짜 오버워치 접어야 되나라는 자기가 막 생각이 있어서 제가 그때 하남 고깃집에서 고기를 먹었는데 제가 충희를 따로 불러내가지고 충희야, 네가 정말 만약에 게임을 접고 싶으면, 전 또 진지해져가지고 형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접어라. 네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. 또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약간 전문적인 팀이 되니까 계약서를 쓸 거 아니야. 그래서 그런 거 그냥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안 써도 되니까, 없어도 되니까 만약에 네가 진짜 게임을 접고 싶으면, 뭐 접고 군대 간다는 소리를 해가지고 그러고 싶으면 형 눈치 보지 말고 우리 꽃빈 누나 눈치 보지 말고 가라. 이제 뭐 그렇게 좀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근데 계약서 써야 돼. 솔직히 제가 시즌 1 때부터 계약서 쓴 적이 없는데 이걸 좀 써놔야 되는 게 뭐냐면, 제가 이제 스폰서를 구하잖아요. 근데 거기서 그 과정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스폰서에서 우리 구단을 뭘 믿고 이제 계약을 하겠어. 애들을 우리 팀에 계약이 돼 있다는 거, 이건 당연한 거야, 형들. 내가 이상한 거야. 이건 당연한 거야, 형들. 내가 이상한 건 게 뭐냐면 시즌 3, 시즌 4에 이어서 지금까지도 계약서를 안 썼어요. 그냥 내용만 얘기했고 이런 식으로 만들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애들한테 자문 구하고.
진짜 내 주위 구단들이 나한테 하는 말이, 러너님 그거 아무리 러너님 보고 들어온 애들이지만 계약서 안 쓰시면 나중에 큰일 납니다. 그래서 내가 그래요? 근데 뭐 좀 모르겠습니다. 나중에 뭐 쓸 때 되면 써야겠죠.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지금까지 안 썼어요. 지금까지 안 쓰고 이제는 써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확실한 팀 체계적으로 해놔야 되고, 그리고 여러분들 갑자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갑자기 학살이가 OW의 나이 딱 되더니 싹 돌아서면서 그동안 고마웠다 러너, 날 키워줘서 난 간다, 이럴 수 있어. 갑자기 고마웠다 겐지 원챔에서 flex로 만들어줘서. 야 진짜 그럴 수 있는 거야. 갑자기 그러고 왜 애들을 어떻게 해? 벙찌는 거지. 뭐야 이거 슈발. 아무런 상의 없이 그럴 수 있어요. <laughs> 아 진짜 그 팀 이름 값을 할 수 있다. 이거 런 어웨이, 어? 도망자, 그냥 도망가 버릴 수 있는 거야. 근데 이거는 확실히 저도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써야 되는 이유가, 뭐 그렇다고 해서 알잖아요. 제가 계약서 장인인 거. 절대 뭐 애들한테 불리하게 절대 쓸 그것도 없고, 제가 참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별의별 계약서를 다 봤는데 고딴 계약서도 봤어요. 뭐 계약금의 15배를 물어야 되는 계약서? 뭐 그런 계약서도 봤어요. 근데 제가 법적으로 다 알아보면서 그건 현실 불가능한 계약서라는 것도 저는 알고 있고, 이미 알고 있고, 그래서 뭐 그런 등등 난 잘 알아. 그래서 절대 뭐 애들한테 솔직히 저는 제가 뭐 방송을 하고 또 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전 절대 그럴 수도 없고, 그래서 그런 걱정은 좀 안 해주셨으면. 저 그래서 여튼 하남 고깃집에서 충희가 계속 결승전 지고 나서 허탈해하면서
롱롱 이응 이님 선물 감사합니다.
뭐 이제 게임 접을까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접고 싶어도 사실 내 눈치 봐서 못 접을 수도 있잖아. 왜냐면 나는 합숙도 하고 뭔가 제가 이렇게 쏟아 부었는데 갑자기 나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미안해 할까봐 제가 얘기했어요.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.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라고 얘기했는데, 형 좀 고민해 보고요 딱 이러더라고. <laughs> 그러더니 중국 가더니 결승 진출. 아, 이건 뭐 제가 봤을 때 그 생각이 쏙 들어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그냥 단지 그때 결승전 지고 나서의 그 쥐악 같은 마음에 사람이 약간 감정적일 수 있거든. 에이씨 뭐 해버릴까 약간 이럴 수 있거든.
각 나왔다 1위에다.
캠프 서킷 구독!